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갈렙 회원들의 기도와 후원 가운데 우리 탈북민 사역과 탈북민 리더를 세우는 일이 참으로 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 탈북민 센터에서 저희들이 수확을 하는 시기가 벌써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수확한 이 호박이 정말 풍성하네요. 물론 아직도 넘쳐나게 너무 많아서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까 합니다. 하지만 이 농사를 지으면서 땀 흘리고 수고한 여러 가지도 있지만 너무나 감사한 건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심은 대로 걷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사역과 복음사역에 함께하면서 사람을 살리고 또 북한 선교의 리더로 세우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한 영혼을 드리는 이 사역 위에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상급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탈북민들 어, 중국에서 계속적으로 저희들에게 구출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끊임없는 이 자매들의 울부짖음과 도움의 요청은 너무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계속하라는 이 명령을 중단 없이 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하지만 또 때로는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또 순종의 역사를 가지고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갈렙선교회의 리더 사역, 리더들의 사역과 또 이곳에서 배출될 탈북민들, 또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되시면 또 방문하셔서 함께 또 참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국내외로 정말 관심을 갖고 기도하는 자들이 세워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지나간 저의 이십칠 년간의 사역이 하나님 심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아, 이로써 지난주 말씀드린 것 같이 천사십팔 명의 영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드려진 영혼들이 세상 가운데 가지 않고 오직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그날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 탈출을 준비하고 있는 자매들을 위하여서 여러분들의 마게도냐의 어, 교회들처럼 힘에 지난 연보를 통한 구출과 복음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처럼 참으로 농사를 지어보니 심은 대로 걷고 또 삼십 배, 육십 배 풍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땀은 거짓말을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 것은 거짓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안에 진리 가운데 가기를 원하고 생명을 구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갈렙선교회가 함께하는 회원 가정과 사랑하는 지체들, 또 기도와 동역으로 함께하는 사랑하는 지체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오직 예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갈렙선교회 가기를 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중국에서 저희들에게 구출을 요청하고 순서를 기다리는 목 놓아 울부짖는 우리 탈북 자매들을 외면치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갈렙이 필요한 재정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남아 선교센터에서 공부하고 주의 나라를 아버지 경험케 하는 탈북민 자매들과 또 그곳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님, 그가 힘이 아버지 지나지 않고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말씀으로 아버지 공급해 주시고 성령의, 성령의 보호하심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셔서 그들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갈렙선교회 이곳 센터가 하나님 북한 선교의 마중물이 되게 하시고 밀알이 되게 하시며 심는 대로 거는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선포케 하여 주셔서 이 한반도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그리스도의 나라를 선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역자들과 기도자 위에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